비거리를 늘리기 위한 무릎의 움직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비트와 함께하는 일 분 레슨 남민우 프로입니다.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하체 중 무릎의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하는데요. 우선 백스윙 top에서 상체와 하체는 가만히 있는 채로 클럽을 먼저 떨어뜨리지 않고 무릎을 목표 쪽으로 먼저 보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상체와 하체가 분리가 되게 되고 하체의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릎을 보내준 다음 왼 다리와 무릎을 이용해서 지면을 박차고 일어나 주는 겁니다. 이렇게 왼 다리를 통해서 지면을 강하게 밟아주면 지면 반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른 회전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을 목표 쪽으로 보내주고, 두 번째는 왼 다리를 이용해서 지면을 강하게 밟아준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더 빠른 헤드 스피드로 긴 비거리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무릎 밟아주고 임팩트.